치더라.
못 쳐요.
응! 일정.
뭐야?
이로야 조심해.
응?
벨저 있다. 벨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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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 입을 뺏길 거라 생각하는 건가?
아니, 내가 원래 뺏을 수 있는데 걸렸어, 중간에. 과자 먹다가. 육, 셋. 그냥 F1 누르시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디요?
에버랜드 좀 납치해줘. 나 놀러 가게.
환상해라, 에버랜드로.
나는 롯데월드.
헐, 롯데라니.
재미없는데.
아, 롯데월드 목마 포토. 커플들마다 다 그거 하고 있던데, 부들부들.
부들부들.
봅시다. 아니야, 아니야, 이게 더 이뻐. <laughs> 노랭이거든. <laughs>
GD.
예.
그런 거 생중계 안 해도 돼요.
네?
지금 카인, 아 이거 뭐야 이거 DT야. 아 카인 있었지. S랑
Thank you.
챗.
해.
어, 땅님.
지민이 봤는데.
떨어져가지고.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어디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너
그렇게 집착하면서 안 죽여도 되는데.
아니, 지금 모르겠는데.
할아버지. 아직
빵이랑,
잠깐만, 팬더다.
호두야.
팬더 잡자, 팬더. 아, 이럴 수가.
뭐, 있긴,
못 잡아 못 잡아. 안돼 우리 슈톤짱.
이나,
벨저 문다.
막 그렇게 칼도
쪽으로 알아볼 것 같아.
엄청난 타자 소리가 들립니다.
아, 지금 친구가 <laughs> 귓말이 와가지고. 아예 공식 돌린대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제 솔공 돌려야 돼서 지금. 아, 씨, 아까 PC방에서 두 번 튕겼더니 공식 돌리고.
네, 솔공 돌리셔야 돼요. 아, PC방에서 튕길 때 제일 빡치던데. 개빡.
아,
안 튕기겠다고 PC방 가서 할 건데.
아, 나
PC방에서 연속 3번 튕겼다.
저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아프냐?
어? 팬더 맛있죠?
그냥 한 대 맞았는데 반해.
아, 티어도 떨어지고.
에, 의리도 있다, 의리.
아, 짧다.
왜?
한 대 맞았는데 죽었어.
네.
미친.
노티야?
14렙, 15렙에 노틸 수밖에 없지 않아?
아, 그렇네.
억울로 해도, 억울로 해도.
이거 숫자는 뭐예요?
줄기 다무라니.
타워야 밥 먹자. 왜 먹지 못해?
그거 맡아야지, 이제.
긍긍. 아니, 이것은 내 인중의 냄새!
그, <laughs>
아직 냄새를 맡을 만한 레벨이 되지 않았어.
어? 내일 아침?
핵.
하나 되면 맞을 거라 생각해.
아, 할아버지.
8시 차 타고 내려가면 되겠다.
아, 진짜 존나 아프다. 아,
어? 어.
소름, 씨.
아, 잡기 실패했다.
오, 되죠.
다무, 낙공, 낙공, 낙공.
아!
아래는 다무 낙공이라고.
땡, 저 땡은 언제 나온 땡이야?
아!
아, PN 죽나요?
평타리!
PN 죽나요?
님들 낚시하세요, 님들.
뭐야?
던졌음.
아, 휴톤. <laughs> 멋지다. 휴톤이요, 휴톤. 템 상태가 풀템이네요.
아, 나 원래 손윤이기 썼는데 실수로 갈았어.
알아, 말해.
야, 다무도 멋지네요.
아야.
풀템이네.
오이쿠.
이제,
오이쿠.
스파클링이나 이런 것만, 아, 스파클링이래.
이론, 이론, 이론.
왜?
배불러.
존나 단단한데, 쟤?
<laughs>
잡았다.
불러.
방엘리?
아닌데?
아니,
저거, 막, 한 마리 없어. 나이스.
응? 같이 내려가.
저거 잡아가지고 우리 집으로 끌고 가려고 그랬어, 저거.
뭐 엘리셔 섹시하다.
한여름.
아, 엘리셔 엉덩이에서 광나.
야, 역시 은쌍님.
딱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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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콩.
어디서 엘리셔 궁 소리 들렸는데.
그리고
핵.
핵.
정직한 공석이.
왜요?
정직한 새끼.
아, TN 기환하죠.
우와. 되게 소름.
안 돼, 잠깐만. 아, 집에 설치했는데 터졌어.
무조건 TN이 아니네.
이럴 수가. 엘리한테 엑셀 끼면 차이 없겠지.
야,
데미림 딸려 방 갈래.
잡았네.
휴톤이 녹았다.
어디가?
오. 할아버지?
여기 나가서 죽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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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홀든이 깡패네. 아,
아, 짜증나. 공 탈걸. 열받네.
정직한 공손.
휴톤이 녹죠.
야, 립 관리 좀 하면 안 돼? 나 레벨 못 올리거든.
그냥.
<laughs> 고고고.
<laughs> Good. 아이, 참치도 한번 끄여보고 그러는 거죠, 뭐. <laughs>
배째라고요? 배째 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할복, 할복.
좋았어. 들어가자.
노트? 웬 노트?
아씨.
너도 노트 많이 있잖아.
아, 냄새가 딱 났는데.
야, 나 놀래서 니 바로 앞에서 스페이스만 눌렀는데 왜 그게 놓치냐?
뭐 무슨 강아지냐?
네, 평타 쓴 뒤에는 약간 delay 있어가지고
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
평타가 안 맞았어, 어이없게. 아.
아, 못 잡았다.
<clears throat> 리로가 처음에 스페이스바 타고 안 꺾었으면은 장장 맞았을 텐데.
아핫.
아, 진짜 웨슬리 못한다. 아하. 진짜 못할게.
어, 아,
아, 아, 아, 아, 아.
우와. 오,
아, 웨슬리 뭐 하나요? <laughs>
죽지 않아요.
저격 세 발 빠졌다.
근데 저게 대평타 맞으면서 갑자기 핵펀치 쓰는 게?
오, 씨발.
어, 미친 휴턴 엄청 세다.
오, 씨. 공이네.
롤롤롤롤. 좋았어.
아, 난 봤다.
죽여달라고 말고기 이제?
아니죠, 당연히.
와, 1900.
당연히 아니죠.
오.
설마 제가 그렇게 할까요?
<laughs> 이거 살렸어. 아. 무릎, 무릎. 야, 이거 진짜 이 코스튬 엘리샤 엉덩이에서 광난다니까?
저게 한여름밤의 꿀이었, 아, 한여름에 뭐였지?
죽이고 싶어, 죽이고 싶어, 나이스.
제가 너무 늦게 봤어요.
무슨 꿀이었는데, 저거?
한여름밤의 꿀.
한여름밤.
맞아.
아,
함여름.
아니야, 언니, 저거 엉덩이에서 빛난다니까? 엘리샤 엉덩이 빛난다고, 진짜. 그니까, 엘리샤 엉덩이 빛난다고.
역시.
개쩌?
안녕하세요. 지나갈게요. 아, 지나갈게요.
들어갈게요.
막으로 가시오, 둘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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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왜 짧지도 않니? 안녕, 안녕. 딱콩, 딱콩. 펑.
아, 둘기 방울을 봤음. 둘기 방울을 봤음.
응?
둘기 방울을 봤다. 부서지나? 부서진다.
내 궁 개쌤. 근데 장갑 덜 삼, 이제 다 삼.
아, 이제 공만 타면 끝난다. 또 줘야지, 애들.
언니, 나 다른 엘리들이랑 skilling 이상하게 써. 나 다른 엘리들이랑 비교하면.
아, 그냥 일장이면 그냥 먼저 탈걸. 장난.
이거 다른 엘리들은 로켓링 줘도 안 쓴대. <laughs>
평타링. 이글 어디서 이글 웃는 소리 들렸어.
와,
이리와지!
아.
엘리조저, 엘리조저!
아, 한 발. 두 발.
제발, 제발.
세 발.
아!
네 발.
나이스.
끝났죠?
안녕?
네발 게이드.
왜 밥을 줬는데 먹질 않고 가니? 나쁜 녀석.
이게 맞나? 성강, 말, 글자 배경 맞았으니까.
나 오늘 편식할 거야. 말 걸지 마.
<laughs> 팀을 잘못 얻었는데.
피부 잘 보다.
응장님 엘리서에서 그래. 엘리서? 엘리셔. <laughs>
왜 한 개밖에 안 먹어?
역션.
아, 진짜 엉덩이 광난다니까, 이거? <laughs> 겁나 시선 강탈 쩐다. 엘리야? 엘리야? 짜야.
와, 지뢰.
보자, 까미오가 방이었으니까 까미오를 노려볼까.
네? 네? <laughs> 네?
형, 안 돼. 살고 싶어.
문, 둘이 되니까나.
<clears throat>
엘리셔 짱 세다.
오.
아, 야, 씨. 빨방 존나 세다, 얘.
뭐지, 이거. 여기 이거 뭐예요?
뭔가 내 궁을 마셨다.
잠깐만. 아, 살려줘.
아! 왜 이쪽으로 왔어?
아, 곰돌이다!
야,
야!
너 왜
둘기.
엘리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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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셔,
이쪽으로 왔어?
어?
엘리셔.
야, 너 왜 이쪽으로 왔니?
야, 벨저 원슈야, 원슈?
엄청 당황했네.
아, 바닥에 근육이 튀어나와서 걸려서.
헐, 님 원슈 꼈어. 아, 개눈물.
바닥에 근육이 튀어나왔대.
휴턴이 막았어. 김고수지 썼는데.
아, 아깝다. 다른 쪽으로 흘렀으면 천천히 성공했을 수도 있었는데. 개깝.
응.
야, 왜, 엘리셔 왔어? 뭐해, 본니? 벨저 궁이 있을 텐데, 벨저. 내가 알기로.
아, 랩은 랩대로 쳐먹고 하는 건 없네.
아, Fascination 끼고 올걸. 창출 쿨이 너무 안 찬다.
이글.
아, 내 안 들켰어. 나한테 올 거야.
아니야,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3단계 위치 좋은데 떠라. 좋은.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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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타임 돌아왔음. 저격 다 붙었고.
너 무슨 소리지?
지나가다 10인데 소리?
아! 너 일로 와.
이글 레안도. 뒤로, 뒤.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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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빠져야겠다.
나온 지 10초밖에 안 돼도 죽었어.
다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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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무! 일로 와!
왜 저래?
와, 폰 진짜 세다.
형 깡패.
아, 전지 진짜.
들어왔다.
안.
아.
으악! 무적이야.
카드가 안 까지네.
네, 집이에요. 방금 지금.